이천이 년 멤버들의 귀환, K리그 클래식의 이 흥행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하대성이 기습적으로 연결을 합니다. 자, 고명진이 가운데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운데 데얀. 자, 왼쪽에 몰리나가 있습니다. 몰리나 잡고 몰리나. 자, 몰리나 가운데로 줬습니다. 데얀. 자, 그대로 슛! 골!
골입니다! 골! 자, 지금도 기습 공격으로 빠르게 지금 볼이 넘어오면서 아, 득점을 하는 그런 장면이죠.
고요한! 네. 네, 전반 십구 분 고요한의 골이 터집니다.
자, 왼쪽에서 시작된 볼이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고요한에게 연결이 되면서 어, 득점으로 연결시킵니다.
네.
선취골을 얻어내고 있는 고요한, 일 대 영이 됩니다.
네. 자, 저희가 늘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이 볼은 놓쳐도 선수를 놓치면 안 되는데, 자, 여기 다시 보시죠.
네. 자, 측면에서 지금 몰리나와 두 명의 선수가 있었는데 이걸 놓쳤어요.
네, 일단 데얀은 막았는데 그 뒤에 프리로 있었습니다.
데얀이 안쪽으로, 그 다음에 발리슛. 네. 네, 그렇죠.
자, 지금 서울이 원정에서 선취골을 기록을 했단 말이죠.
네.
제주가 갈 길이 또 멀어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계속해서 어쨌든 그 서울의 공격이 좋았었는데 결국은 득점과 연결을 시키는 어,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네. 자, K리그 클래식 십삼 라운드 경기 서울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